와, 크기부터가 진짜 그냥 미친 수준입니다. 와, 말도 안 되게 커. 와, 진짜 이쁘다. 아, 제길 말 실수했어. 현지인한테 벌레 보고 싶다고 했다가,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뭐야, 몸통댕이야?
그러게요.
어쩜 이렇게 이쁘냐? 자, 안녕하세요, 남자입니다. 지금 자동차를 렌트를 해서 이제 정글 속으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쪽에서 이제 패키지 프로그램처럼 다양한 곤충들을 채집을 하고 또 관찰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시설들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혹시 몰라서 저희도 장비를 챙기긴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운전을 해서 가고 있는데 일단 공항에서 한 두세 시간 정도 또 차로 이동을 해야 돼요. 꽤 깊은 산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서식종들도 다양하고 지금 해발 다 올라가면 거의 한 천오백에서 이천 미터 정도 되는 고지대거든요. 그래서 좀 신기한 생물들이 나올 것 같아서 기대감을 안고 가고 있습니다.
우와, 산 으리으리하다.
저 산 봐봐. 여기 서식하는 종이 그렇게 위험한 건 없어요. 말레이곰이랑 빈투롱이랑 뭐 오랑우탄 뭐 이 정도인데 사실 애쓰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저는.
왜요?
아, 제길. 아, 정글에서 트럭 만나면 진짜 조지는데 진짜 하루 종일 이십 킬로미터 가야 되는데. 여기가 진짜 엄청 높거든요. 강원도도 행군할 때 딱 그런 느낌인데 아, 이게 보이질 않는다. 아, 산속에 왔는데 저희가 벌레 잡기로 했던 그 포인트가 문을 닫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짜증이 나서 제가 그냥 길가에 보이는 그 식당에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돈 낼 테니까 벌레 잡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laughs> 지금 대박인 게 일단은 들어오자마자 제가 반딧불이 한 마리 잡았거든요. 근데 내가 이제 원하는 건 thrion beetle 또는 이제 rhino beetle 아니면 stag beetle이다. 그러니까 <laughs> 갑자기 꺼내왔어. <laughs> 아야, 어, I have 어, stag beetle 이러더니만 야, Odontolabis지? 뭐지? 와, 얘가 물리면 진짜 죽음이거든요. 우와! 야! 진짜 아파. 우와, 잠깐 물렸는데 그 손톱이 휙 짓이겨지는 그 느낌이었어. 그래서 제가 이제 등화동 장비를 챙겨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등불을 켜겠다고 하니까 <laughs> 오케이, 허락을 받았어요. 야, 사진 하나 찍자. 와, 장수풍뎅이도 줬어요. 와, 아까 전까지 되게 막막했었는데 역시 나는 좀 현지 체질인 것 같아. 우리는.
어, 술 많은데 가지 마세요 지금.
<laughs> 음, 아, 여긴 괜찮아. 일본인들이 가끔 와가지고 벌레 잡겠다 하면 도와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비용을 좀 내긴 해야 될 거예요.
와우.
와, Unbelievable! <laughs> 한국 거랑 비교가 안 된다.
사이즈요.
야, 그 십만 원 정도에 지금 하룻밤 동안 We are friend, 토모다치. <laughs> 와, Odontolabis 암컷도 있어요.
바구니가 자꾸 기어 나와요.
어, 아니 뭐 이것저것 많이 주고 있자고. <laughs> 이제 등화하기 전에 잠깐 이제 시간이 남아가지고 주변에서 벌레들 보여준다 해서 왔는데 나무 살짝 파니까 또 사슴벌레 붙이들이 이렇게 나오네요. 얘들 이렇게 모여 살거든요. 이 썩은 나무 속에서. 개미들이 이미 드글드글한 나무라서 어차피 다 죽을 애들이긴 했네. 보면은 이렇게 개미들이 엄청 많은데 동남아 개미들은 조심해야 돼요. 어느 순간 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수박, 수백 수천 마리가 한 번에 나오거든요. 식생 봐라.
이런 데가 이제 밤에 나오면은 이제 dragon snake 이런 애들이 기어 나오거든요. 아, 제길 말 실수했어. 현지인한테 벌레 보고 싶다고 했다가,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 경사가 그냥 가파르다가 아니라 거의가 구십 도에 가까워요. 와, 우와, 징그러, 징그러. 내가 생각해봐, 나 이거 못 만지거든? 우와, 색깔 이쁘다. 다리가 빨개. 오,
수중하게 다뤄 코처럼.
이름도 지어줘. 아, 정글 산행이 진짜 위험한 이유 중 하나가 이걸 한번 보셔야 되는데,
아우, 간지러워서 봤는데.
우와, 진짜 리얼 거머리네. 와, 이거를 그냥 떼게 되면은 애들이 여기서 상처가 이제 벌어져가지고 거기서 이 차 감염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걸 제가 소금을 얻어올 테니까 한번 이거 떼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글은 육지 거머리들이 많아서. 민철! 소금 좀 받아와 줄 수 있어? 소금? 자, 이 거머리한테 소금이나 좀 뿌려놓을게요. 야, 바로 떨어지는데? 아닌가? 어. 있다. 이렇게 지금 물린 부위에서 피가 계속 스며나오거든요. 거머리는 이 항응고제라는 게 몸속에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애들이 한번 물리면 피가 멈추지 않고 계속 나는데, 또 얘네가 이 소금을 뿌리면 삼투압 때문에 몸이 쪼그라들어서 죽거든요. 그래서 소금을 조금만 뿌릴게요. 음, 한 방에 갔다. 아, 지금 너무 배고파서 아, 항님한테 사온 안성탕면 끓여 먹었거든요. 지금 다섯 개 끓였는데, 아, 이걸 먹고선 가도록 할게요. 이런데 오면은 이거 한 번에 한 세 개씩은 끓여 먹거든요. 밤이 되었습니다. 이제 벌레를 잡을 건데, 오, house gecko도 막 기어 나온다. 벽에 붙어 사는 똥쟁이들이 튀어나오면은 이제 벌레들이 나올 거예요. 이게 뭐 태우는 적인데 동남아는 이렇게 임야에다가 쓰레기들을 모아놓고서 다 같이 불태워버려요. 아, 이제 야간이 돼서 등불을 켜놓은 데 가봅니다. 호신용 언월도도 하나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 산꼭대기 정글 속에서 이 불빛을 켜놓으면은 뭐 날아오긴 하거든요. 해가 다 안 져서 벌레가 많이 안 날아왔는데, 여왕개미하고 그리고 이거는 매미, 매미충 종류, 오, 하늘소 종류. 이제 퍽 하고 날아왔어요. 보면 얘네는 매미충 종류. 만지면 톡 하고 튀어요. 어, 저렇게. 우와, 동남아 개미 매미 색깔이 연두색인데 우리나라 매미들은 야행성이 많거든요. 그거 정신 나간 수준인데? 아, 이거 집어 던져 다시 올 텐데 짜증난다. 가! 이거는 한국에서 잎벌레 종류인데 진짜 못생겼다.
털이 보송보송한데요?
그니까 이런 애들 죽기 전에 털이 다 빠지잖아.
그쵸.
오, 이거 뭐야? 야, 야광날개다. 야, 야광 더듬이다. 뿔잠자리네 진짜? 이거 뭔 이런, 이런 더듬이 다 있냐? 이게 뿔잠자리라고 한국에도 서식하는데 이 동네 애들은 좀 땅땅하다. 그리고 생긴 것도 좀 더 이쁘고 막 물어뜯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야, 덤비네 이게. 어, 더듬이 진짜 이쁘다. 그치?
네, 신기해가지고.
자, 가. 응.
막 이렇게 벌레들이 계속 날아와요. 그거 어떻게 물고 잡았대? 방금 전 다리에 거머리가 겁나 큰 게 붙어 있었는데 그것도 채집했습니다. 야! 우와! 왕풍뎅인데 한국 거랑 비교가 안 돼요. 그냥 크기가 정신이 나간 수준이에요. 뭐 이렇게 크냐? 무슨 탱크 움직인 줄 알았어. 역시 정글에서 해야 돼. 근데 지금 문제가 왜 벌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 미쳐버리게 만드네요. 아, 뭔 벌들이 저렇게 튀어나오고 난리들이야. 말벌들이 막 때로 붙어, 붙어가지고 이, 이 나라 말벌들도 색깔도 화려하거든요. 무서워요. 아, 진짜 가기 싫다. 바닥에도 막 벌레들 엄청 기어다니거든요. 근데 문제가 저기 날벌레들 날아다니는 거 보세요. 이 앞이 별로 시야가 안 좋아요. 원래 앞에 나무들이 없어야지 시야가 좀 팍 트여가지고 다른 벌레들이 멀리서 날아오는데 좀 약간 안 좋은 터에 자리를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그냥 개떼처럼 몰려듭니다. 뭐 뭔 말벌이죠? 되게 큰 게 하나 있네. 자, 호넷 한번 도전해봅니다. I want only big size. 어우. 와, 동남아 말벌인데 사이즈가 한- 와, 엄청 커요. 미친 수준이다. 우와!
오, 바토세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I, I, I got it.
진아, 똥꼬쇼 하지 말고 빨리 잡아.
어, I got it.
우와! 야! 오, 바토세라 참나무 하늘소?
네, 근데 어,
작네? 와, 그냥 귀한 게 다 나오고 있어요. 이 바닥에 내려놓자. 와, 얘 바토세라 한, 한, 하늘소인데 한국에는 참나무 하늘소하고 친척이거든요. 진짜 너무 이쁘다. 이 빨간색부터 밑으로 내려가는 이 색깔들이랑 그리고 동남아 이 그 말벌.
이게 죽으면은 색깔이 이렇게 흰 색깔로 돼요.
아, 그래?
네, 네, 살아있을 때만 빨간색이에요.
살아있을 때만 이 색깔이야? 그 지방 때문이구나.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이제 동남아 왕풍뎅이들. 크기 봐봐.
Big, big.
Very big size. 와. <laughs> 와, 진짜 너무 재밌는데?
Dog is eat.
와.
미안. <laughs> 강아지가 좋아.
이야. 강아지 먹는다고? 아, your dog eat? 와. 와, 아, 방금 뭐가 날아다니길래 제가 손으로 잡았거든요. 근데 지금 얘가, 얘가 기절을 했는데 이게 제왕매미라고 이게 진짜 큰 매미거든요? 와, 이걸 잡았어. 여기선 얘가 흔하다고 해요. 근데 제가 볼 때 절대 안 흔합니다. 와, 말도 안 되게 커. 아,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아, 옥매미. 와, 진짜 이쁘다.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와, 얘는 이제 동남아 방아벌레인데 대박인 게 한국 거랑 다르거든요? 자, 보세요. 뒤집어 놓으면은 한국 거랑 이 파워가 달라요. 우와, <laughs> 재밌다. 자, 가 이제. <laughs> 고생 많았다 야. 응. 이런 식으로 도망가는 거야. 얘네 이제 진화 방식입니다. 가라! 와, 저기 방금 풍뎅이 하나 날아왔는데, 아, 뭐가 이렇게 이쁘냐? 와, 진짜 이쁘다. 뭐야, 뭔 풍뎅이야? 그러게요. 어쩜 야, 이렇게 이쁘냐?
와, 그 빛이 난다. 살면서 이런 풍뎅이 처음 봐요. 와, 이런 풍뎅이를 앞두고서 막 여기서 막 거머리 막 이딴 거 잡고 잡았으니까 갑자기 막 현타 오는데. 이게 무슨 키클로마투스네?
키클로마투스. 네.
우와! 오!
암놈.
가위사슴벌레 암컷이 왔어요. 이야. <laughs> 어, adult size.
Yeah, not.
아, juvenile size.
Yeah. This was the one of the lizard as well. The big.
같이 온 동생이 이 동남아 말벌한테 쏘였는데 다행히 한국 장수말벌에 비해서는 독이 엄청 약해요. 얘는 이미 이제 옛날에 사슴벌레 잡다가 말벌한테 눈탱이 쏘여가지고 많이 아파했던 애거든요. 그래서 알러지는 없- 없긴 한데 쏘여도 하필 목에 쏘이냐.
어우, 아파요.
아, 진짜 아플 거야 이거. <laughs> 그냥 그냥 아픈 게 아니라 진짜 진짜 아플 텐데.
아. 그래도 벌레 잡으러, 벌레 잡겠다고 집 또 가잖아요.
어, 여기 보니까 또 대벌레가 있네요. 대벌레라고 하면은 나뭇가지 같이 생긴 벌레들인데 동남아 가면 진짜 많습니다. 종에 따라서는 거의 막 몇십 센치 되는 것도 있다는데 그 종은 좀 깊은 정글로 가야 되고요. 대부분 한 이 정도 크기라 보시면 돼요. 딱 손가락 정도 크기? 한국에서도 대량 발생했었죠? 방금 또 뭘 잡았거든요? 이야, 내가 살면서 이걸 다 만진 날이 오네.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와, 얘가 멋있긴 하다. 수컷이네 게다가.
우와.
한번, 한번 만져볼래 너도?
죄송해요.
물려볼 수 있어?
아니요.
사실 이 풀벌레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냥 보는 건 좋아하는데 만지고 키우고 막 이런 것들 막 너무 싫어해가지고 잠깐 보다가 그냥 놔주도록 할게요. 아, 근데 심각하게 생기긴 했다. 걔 새까맣다. 여주곤충박물관에 병민쌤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런 풀벌레들 좋아하거든요.
그쵸.
음, 그래서 내가 풀벌레가 싫어. 그냥 물어봐. 그래도 순한가 보다.
죽은 척하네요.
음. 이렇게 내려오면 또 죽은 척 하잖아. 야, 오돈톨라비스, 오돈 시바 사슴벌레 잡았습니다. 와, 한번 물려볼래?
아, 죄송해요.
오, 야, 물었어. 와, 진짜 크다, 크기.
빨갛네요.
음, 오돈톨라비스라는 사슴벌레 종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예 암컷들이 얘네들이 되게 크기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야, 예상 이상으로 사이즈가 엄청난데요. 얘네 수컷이 또, 또 한번 사람 물면은 그렇게 아프다고.
<laughs> 네.
뺀찌라고 부르잖아. 너는 못 잡잖아. 여기 가져가주라. 저기 또 있다. 얘가 이제 또 말레이시아 매미 중 하나거든요. 옥매미. 연두색으로 색깔이 진짜 영롱합니다. 암컷이구나. 가라. 와, 바로 여기가 포인트였습니다. 진짜 미쳤다. 여기도 보면은 막 바닥에 벌레들이 드글드글해요. 개들 지능이 장수풍뎅이인 것 같아요. 아까 전까지 좋다고 매달리더니만 호신용장들 하나 들고 다니니까 애들이 가까이 안 오네요. 이야, 이게 미접 남방제비나비였나? 한국에서도 가끔 보이는 종인데 태풍 오면은 한 번씩 딸려 들어올 때가 있거든요. 한국에 있는 저거 대왕박하시랑 비슷한 크기고요. 그것보다 더 크구나.
Joka.
그리고 얘는 이야, 사이즈 좋다. 그리고 투명 사마귀.
Ah, okay.
그러니까 여기 나방들이 진짜 바글바글하네요. 와, 진짜 아직도 신기한 게 그냥 산 올라가다가 보이는 편의점 같은 데 있는데 거기서 그냥 저희가 등불 켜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잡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대박인 거예요, 그냥. 와, 이번에는 미호크 같이 생긴 그 어리어치 잡았거든요. 얘네들이 전투력이 너무 좋아서 지금 저를 제가 이제 만지니까 물려고 막 덤비고 있어요. 이렇게 물거든요. 와, 문다 문다 문다. 힘 진짜 너무 센데? 와, 매미 우는 거 들려드릴게요. 아, 방금 전까지 울었는데 또 갑자기 안 울어. 얘가 죽은 척을 너무 많이 해서 이게 꺼냈을 때 처음에 뭐 운, 우, 엄청 울거든요. 근데 그 핸- 핸드폰 꺼내면 안 울어요. 와, 근데 진짜 살벌하게 크다. 와, 오돈톨라비스인데 단치형으로 뭐 턱이 좀 짧은 애예요. 이런 애들이 진짜 그냥 학살 머신이에요. 다른 곤충들이랑 같이 있으면은 다 죽입니다. 이 턱이 짧다 보니까 물렸을 때 그 고통이 진짜 대박이에요. 이런 애들이 볼펜도 깨부수거든요. 큰 애들은. 얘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잖아요. 승질나가지고. 와, 근데 이쁘긴 이쁘다 색깔이. 와, 이 사마귀를 잡았는데 진짜 이뻐요. 와, 이게 사마귀입니다. 진짜 진짜 하얘요. 이렇게 순백색 사마귀는 처음 봅니다. 어, 정말 이쁘다. 지금 이제 열 시 반, 열한 시까지 이제 여기서 등화를 해봤는데 어느 정도 곤충들을 좀 다양하게 봤거든요. 사슴벌레도 보고 장수풍뎅이도 보고 했는데 이제 한번 또 포인트를 이동해서 다른 지역에서도 구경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숙소로 가서 좀 쉰 다음에 내일은 또 먼 지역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남아 오면은 벌레들이 자동으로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상보다 동남아 곤충들이 이 사람들이 사는 지역에 대한 이런 내성이 별로 없어요. 한국은 뭐 산 근처에 사람들이 살아도 산속만 가면 벌레들이 알아서 사는데 이쪽 생물들은 면역이 없어요, 사람에 대한. 그래서 뭔가 민가에서 진짜 멀리 가야지만 벌레들을 볼 수 있거든요. 지금 여기만 하더라도 일반적인 민가에서 거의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이동을 해야지 볼 수 있는 데라서, 그래서 확실히 이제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생태 보존에 대한 그런 뭔가 역할을 좀 더 잘 수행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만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미쳤습니다. 지금 이게 와, 와, 얘가 좀 나이가 많이 들어가지고 나이가 상하긴 했는데 지금 말도 안 되는 나방이 날아왔거든요. 크기가 와, 크기가 그냥 미쳤다. 말이 안 된다 그냥. 와, 한국에 산누에 나방 있잖아요. 옥색 긴꼬리 산누에 나방이나 산누에 나방 얘네하고 비슷한데 문제는 그 산누에 나방이랑 크기 자체가 비교, 어, 뭐야?
오, 뭐야.
사마귀야?
사마귀가 왔네?
어, 사마귀야 제발 절로 가줘. 낄 땐 껴있고 빠질 때 빠져야지. 절로 가. 와, 크기부터가 진짜 그냥 미친 수준입니다. 와, 말도 안 되게 커. 와, 진짜 이쁘다. 이게 책에서나 봤었는데 이렇게 클 줄은 몰랐습니다. 정말로. 이게 꽤 귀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잘 안 나오는데 시즌이 아닌 이상은. 근데 이제 끝나기 전에 막판에 얘가 이렇게 또 기어 나와가지고 저희한테 신기한 모습을 또 보여주네요.
왔다고 또 잘해주네요.
그러니까 말이야. 아, 이거 이 사이즈를 어떻게 해야지 이게 나오지? 이렇게 고개를 이, 여기로 좀 돌려줘. 오케이, 됐어.
이제 여기는 철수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즐거운 아이들 많이 봤고요. 저 개들은 자꾸 여기 날아드는 저거 뭐냐 매미하고 나방 주워 먹고 있는데 좋네. 이 자연이지. 이 숙소 가는 길에 잠깐 또 지나가는 게 뭐가 보여서 멈춰보니까 가시대벌레가 한 마리 있네요. 한국 대벌레보다 몸에 가시가 훨씬 많아요. 만져봐도 돼? 와, 진짜 단단하다. 그, 그냥 진짜 가시네.